자, 아두이노가 릴레이에 이 초에 한 번 신호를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전구는 이백이십 볼트로 동작을 하고요. 켜졌다, 꺼졌다, 켜졌다, 꺼졌다. 아두이노와 릴레이를 응용하면 굉장히 재미있는 것들을 많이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엠디홍입니다. 오늘은 전기 배선 작업의 필수품 릴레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릴레이는 전자석으로 움직이는 스위치예요. 작은 전류로 큰 전류를 껐다 켰다 할 수 있습니다. 제 앞에 초등학교 전기 교재가 있는데요. 전자석입니다. 여기 종이 달려 있고요. 스위치를 넣으면 전자석이 작동을 하면서 금속을 당기고 종을 치게 됩니다. 이 릴레이도 이 교재와 똑같은 방식으로 움직여요. 한번 볼까요? 스위치를 닫으면 종이 쳐집니다. 전자석이 금속을 잡아당기는 거예요. 여기 십이 볼트 릴레이가 있습니다. 릴레이 십이 볼트 전원을 연결해 볼게요. 보이시나요? 초등학교 교재와 릴레이가 정확히 동일하게 작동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이런 스위치의 최대 허용 전류는 오 암페어 정도입니다. 여러분들 시거 소켓 차에 많이 설치하시죠? 요걸 추가로 설치하고 스위치를 달았을 때 뭐 삼십 와트 정도 선풍기를 껐다 켰다 하는 건 괜찮아요. 그런데 팔십 와트 이상 전기장판을 사용하면 안 됩니다. 스위치가 타버려요. 이때 릴레이를 추가하면 작은 스위치로 이런 큰 전류가 흐르는 제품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이런 릴레이는 자동차에서 많이 사용됩니다. 여러분들 자동차 뜯어보면 릴레이가 안 보이는 곳에 한 스무 개, 서른 개 정도 숨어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추가로 릴레이를 장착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시동을 켜면 주행 충전이 시작되겠죠? 그때 태양광 충전을 차단하고 싶다. 릴레이를 사용하면 됩니다. 그리고 캠핑카를 주차시켰을 때 딱 문을 열기 전에 전동 계단 받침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게 시동을 끄면 자동으로 징 하면서 발받침이 내려오도록 만든 분도 봤어요. 오, 멋있는데요? 그리고 자동차에서 냉장고와 추가 조명을 사용할 때 시동을 걸면 시동 배터리에서 사용하고 전기를요. 시동을 끄면 자동차에 탑재된 보조 배터리에서 전기를 사용하는 시스템도 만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릴레이는 다양하게 응용할 수 있어요. 이렇게 작은 릴레이는 약 오 암페어 정도의 전류를 감당할 수 있습니다. 스위치랑 똑같아요. 작은 스위치는 작은 전류, 굉장히 큰 대전류 스위치는 이백 암페어까지도 견딜 수 있겠죠?
요 릴레이를 볼까요? 요 릴레이는 팔십 암페어까지 견딜 수 있다고 적혀 있습니다. 물론 여기 적혀 있는 숫자는 최대값이에요. 그리고 릴레이 같은 경우는 시간이 지날수록 스위치 접점이 산화됩니다. 그래서 릴레이는 최대 전류의 삼분의 일 사용을 권장합니다. 요거는 이백 암페어까지 견딜 수 있는 릴레이고요. 와, 여기 진짜 큰 릴레이가 있습니다. 육백 암페어까지 견딜 수 있는 릴레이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그 진공 릴레이라고 부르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물론 이 안이 진공은 아니고요. 그 불활성 기체라고 하죠. 뭐 어떤 게 채워져 있는지 모르겠는데 질소 아니면 뭐 아르곤 같은 게 비싼 기체가 채워져 있을까요? 그런 산소가 아닌 접점을 산화시키지 않는 기체가 채워져 있습니다. 그래서 오랜 시간 동안 굉장히 큰 전류를 스-, 차단하고 연결할 수 있는 스위치를 쓸 수 있어요. 그럼 요거 한번 뜯어볼게요. 자, 출력 차이가 보이시나요? 팔십 암페어와 이백 암페어. 요 선이 전선이라고 보시면 돼요. 전선 굵기가 차이가 나죠?
네.
그래도 릴레이는 항상 최대 출력의 삼십 퍼센트로 사용해 주세요. 아, 스위치도 마찬가지예요. 릴레이나 스위치나 접점을 가진 제품이거든요. 시간이 지날수록 접점이 산화됩니다. 뭐 녹이 슬 수도 있고요. 닳을 수도 있고. 십이 볼트 릴레이입니다. 십이 볼트의 의미는 전자석의 작동 전압이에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릴레이는 십이 볼트로 작동하면서 이십사 볼트 스위치로 쓰고 싶다. 예, 가능합니다. 원칙적으로는 십이 볼트만 쓰는 게 좋지만 다른 전압을 사용해도 가능해요. 아까도 보셨죠? 오 볼트 릴레이 가지고 우리는 이백이십 볼트 교류를 제어했습니다. 아두이노로요. 극단적으로 얘기해서 십이 볼트 릴레이를 교류 전원 스위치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권장드리진 않습니다. 십이 볼트 릴레이입니다. 그런데 이백오십 볼트 에이씨 오 암페어, 삼십 볼트 디씨 오 암페어라고 적혀있죠? 이백이십 볼트에서도 사용할 수 있고 디씨는 최대 삼십 볼트까지 사용해도 된다는 뜻이에요. 이렇게 적혀있는 경우는 에이씨, 디씨 모두 사용해도 괜찮습니다. 사 핀 릴레이는 신호를 넣으면 스위치가 닫히고 전기가 통합니다. 물론 스위치를 끄면 전기도 끊어지겠죠. 오 핀 릴레이는 더 재밌어요. 전기를 넣으면 스위치를 켤 수도 있고 끌 수도 있습니다.
인터넷에서 릴레이 사용법을 찾아보면 팔십오와 팔십육은 신호선으로 사용하고 팔십칠과 삼십은 스위치로 사용하라, 뭐 그런 설명서가 있더라고요. 그런데 이거요, 저도 백날 외워도 안 외워집니다. 근데 이렇게 릴레이 번호 공부하지 않고도 쉽게 설치하고 연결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걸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릴레이는 전자석 스위치라고 했습니다. 릴레이 그림을 살펴볼까요? 그림에서 전자석과 스위치가 보이나요? 여러분들의 직감을 믿고 전선을 연결해 볼까요? 전자석이 팔십오, 팔십육입니다. 팔십오, 팔십육에 신호 전원을 연결합니다. 자동차로 따지면 에이씨씨 그라운드죠. 그리고 요 두 단자를 스위치로 쓰시면 돼요. 두 번째, 여러분들의 상식을 믿으세요. 그림 안 봐도 돼요. 큰 단자가 두 개, 작은 단자가 두 개 있습니다. 어떤 게 전자석을 움직이는 신호선일까요? 릴레이는 작은 전류로 큰 전류를 제어하는 스위치입니다. 작은 전류, 큰 전류, 쉽지 않나요? 작은 전류 쪽에 전원을 연결해 주세요. 에이씨씨 그라운드. 큰 단자는 스위치로 사용하세요. 플러스 마이너스 구별은 어떻게 할까요? 엘이디가 없는 접점 스위치에는 플러스 마이너스 구분이 없습니다. 릴레이도 마찬가지예요. 거의 대부분의 릴레이는 전자석 단자에 플러스 마이너스 구분이 없습니다. 그런데 간혹 플러스 마이너스 구분이 있는 릴레이가 있어요. 그럴 땐 보실까요? 이 릴레이에선 어떤 게 전자석이고 어떤 게 스위치일까요? 여러분의 직감을 믿으세요. 어떤 거? 작은 게 전자석, 큰 게 스위치. 전자석 단자를 볼까요? 플러스 마이너스 각인이 되어 있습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구분이 되어 있는 릴레이라면 이렇게 표시를 해 놓습니다. 오 핀 릴레이입니다. 고민하지 말고 그림을 보세요. 숫자 몰라도 됩니다. 그림에 보면 전자석과 스위치가 보이나요? 전자석은 팔십오, 팔십육 볼까요? 팔십오 번과 팔십육 번이 이 두 개가 전자석 단자예요. 여기에 플러스 마이너스 또는 에이씨씨 그라운드를 연결해 주시고요. 다시 그림을 볼게요. 아, 스위치가 조금 이상하게 생겼어요. 팔십칠 에이가 있고 팔십칠이 있습니다. 그런데 팔십칠 에이는 삼십 번과 연결이 되어 있다고 했네요. 이건 뭐냐면 전기를 넣지 않은 상태에서 팔십칠 에이와 삼십이 연결되어 있다는 뜻이에요. 팔십칠 에이가 요 가운데예요. 그리고 삼십. 요거는 지금도 서로 연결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전자석 단자에 전원을 인가하면 이 연결이 끊어지고 팔십칠 번과 삼십 번이 연결된다는 거예요. 그림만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이런 숫자들이요, 몰라도 돼요. 그림을 보고 여러분의 상식을 믿으세요. 연결 잘못해도 크게 고장 안 납니다. 사 핀 릴레이는 주로 사용법이 작은 전류로 큰 전류를 제어하는 거예요. 그 시동을 걸면 자동차에서 에이씨씨라는 단자에서 전기가 나옵니다. 근데 그건 굉장히 작은 전류예요. 그 전류로 전자석을 작동시켜서 더 큰 전류를 제어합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시동을 켜면 주행 충전기가 켜지게 만들 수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캠핑카에서 많이 사용하는 팔 채널 스위치입니다. 시거 소켓도 있네요. 이런 제품을 설치할 때 릴레이를 사용합니다. 작은 스위치로 큰 전류를 제어할 수 있죠. 배선을 한번 잘 봐주세요. 마이너스 선은 쭉 따라와가지고 하나로 다 묶여있죠? 이 패널에서 사용하는 모든 마이너스와 릴레이에서 사용하는, 전자석에서 사용하는 마이너스까지 하나로 묶었습니다. 접지라고 하죠. 마이너스는 하나로 묶으면 되고요. 플러스를 보죠. 플러스 메인 전선이 어디로 갔나요? 릴레이 스위치의 한 단자 하나로, 그리고 패널에서 사용하는 모든 플러스는 다른 단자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이 두 단자는 떨어져 있고요. 그리고 아까 마이너스 전기는 공급되죠? 플러스, 플러스 전기를 스위치를 통해 공급을 해줄 거예요. 그러면 스위치를 켜면 이 안에서 전자석이 붙으면서 스위치가 닫히겠죠. 볼까요? 이 스위치는 매우 작지만 이 릴레이를 제어해서 큰 전류를 껐다 켰다 할 수 있습니다. 바로 사 핀 릴레이의 응용입니다. 오 핀 릴레이는 더 재밌게 응용할 수가 있어요. 시동을 켜면 전기가 들어오게 할 수도 있지만 반대로 다른 제품의 전기를 끌 수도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오 핀 릴레이의 응용입니다. 오 핀 릴레이가 있고요. 마이너스는 모두 하나로 묶었습니다. 일단 배터리에서 마이너스 선이 굵은 게 하나 나왔죠? 나와가지고 여기서 모터의 마이너스 선, 조명의 마이너스 선, 릴레이의 전자석 단자 하나까지 모두 묶었습니다. 마이너스는 하나로 묶었어요. 그리고 릴레이에서 나머지 전자석 선 있죠? 그거는 스위치를 만들어서 배터리의 플러스와 연결했습니다.
이제 플러스 선이 가장 중요합니다. 배터리 플러스 전원선이 나왔죠? 나와가지고 노란색 전선과 연결되어 있어요. 이 노란색 전선은 자, 여기서 어딜까요? 바로 공통단자인 삼십 번입니다. 그리고 지금 불이 켜져 있죠? 제가 스위치를 켜지도 않았는데요. 이거는 어디에 연결되어 있냐면 플러스가 파란색 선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파란색 선 한번 맞춰보실까요? 팔십칠 에이일까요? 팔십칠일까요? 바로 스위치를 켜지도 않았는데 계속 연결되어 있는 단자 팔십칠 에이입니다. 그리고 모터는 플러스 빨간 선에 연결되어 있죠. 모터가 연결된 건 팔십칠 번입니다. 우리는 이 모터를 자동차 엔진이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우리가 만들고 싶은 건 시동을 걸면 꺼졌다가 다시 시동을 켜면 무언가 켜지는 장치, 발받, 자동 발받침이 될 수도 있고요. 뭐 측면 조명이 될 수도 있죠. 또는 블랙박스가 될 수도 있어요. 자, 시동을 걸면 꺼지고 조명이요. 시동을 끄면 켜집니다. 이렇게 한쪽이 전원이 꺼지는 조건으로 켜질 수 있게 만드는 게 바로 오 핀 릴레이입니다. 이건 여러분들이 태양광을 설치한 경우 태양광 패널 플러스 전선 쪽에 오 핀 릴레이를 설치해서 시동을 끄면 태양광 충전을 시작하도록 만들 수도 있습니다. 예, 오늘 동영상은 이 정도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